안녕하세요. 펫 홀릭 고양이 생활편의 이양입니다. 오늘은 고양이 혼자 놀기 휴대폰 앱 편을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양이 혼자 놀기 하면은 뭐가 생각나세요? 보통은 공이나 인형, 또 이렇게 실 같은 걸로 혼자 툭툭 장난치는 그런 모습 보셨을 거예요. 아니면 벌레 같은 거를 쫓거나 그냥 혼자 놀 게 뭐가 있지 하고 궁금해 하실 텐데 여러분 사진을 보시면 약간 화질이 안 좋지만 1990년대에는 이렇게 고양이가 실을 가지고 놀았지만 이제 이 2000년대에 들어와서는 고양이가 핸드폰을 가지고 노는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우리도 실생활에서 휴대폰을 많이 사용하는 만큼 많은 어플리케이션이 개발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보니까 고양이를 위한 어플리케이션도 개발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최첨단으로 고양이들도 이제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발견한 앱은 Cat Alone이랑 Cat Alone 2, 그 다음에 Cat Fishing이라는 앱인데요. 이 앱들이 고양이가 혼자서 이제 화면을 터치하면서 놀 수 있게 재미있게 잘 만들어진 앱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보려고 영상을 찍어왔습니다. 그럼 영상을 보실까요?
네, 저희 고양이 파일에 이렇게 세 가지 어플이 있는데요. 보시면 Cat Alone이랑 Cat Alone 2, 그 다음에 Cat Fishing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한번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우리 아가들이 얼마나 잘 놀 수 있는지, 혼자서 이 게임을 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Cat Alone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보면 Cat Toy 하고 나오고요. Cat Alone 나온 다음에 6가지 이렇게 메뉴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걸 보면은 아마 레이저 같고요. 무당벌레, 날파리 같은 벌레, 손가락, 나비, 그 다음에 이건 뭘까요? 바퀴벌레 같은 게 하나 있네요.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이거는 이렇게 레이저 같은 게 여기저기 화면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눌러보면 이렇게 커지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다음에 끌려면 이렇게 가서 다시 다른 걸 선택해 볼게요. 이번엔 무당벌레인데요. 이게 큰 무당벌레가 지나가네요. 제가 이렇게 누르면 커지는 건가 봐요. 그리고 세 번째도 이제 날파리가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번 날파리는 누르면 이렇게 죽는 거네요. 다음에 아래 세 개 해볼게요. 아래 세 개는 손가락이 이렇게 틈 사이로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거예요. 저희 아가들이 가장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듭니다. 다음에는 나비를 클릭을 해볼게요. 나비가 이렇게 하늘하늘 날아가고요. 누르면 이렇게 빛가루가 나옵니다. 다음은 배경은 마룻바닥이고요. 어우, 벌레가 막 나왔네요. 누를수록 새끼 벌레들이 더 많이 나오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그럼 얼른 우리 아가들에게 보여주고 반응을 한번 볼게요. 자, 레이저부터 갑니다. 네, 백호가 바로 왔어요. 백호야, 이거 뭐야? 호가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오, 맞췄어요. 잘하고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이렇게 베베도 있고요. 솔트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오, 잘했어! 진동 소리 들리시나요? 맞출 때마다 진동이 나와요. 자, 우리 잘 놀고 있는 호야입니다. 무당벌레를 한번 볼까요? 역시 관심을 보이고 있는 백호입니다. 응? 새로운 게 나왔어, 그치? 호야, 이거 뭐야? 이거 해보세요. 네, 이렇게 호야 역시 먹고 싶나 봐요. 자꾸 코를 <laughs> 들이댑니다. 어디 갔어? 핸드폰을 막 밀쳐요. 핸드폰 뒤에 숨은 줄 알고 이게 없어지니까. 자, 그럼 딴 걸 한번 볼까요? 세 번째를 틀어봤는데요. 우리 백호 벌써 바로 올려놓고 있죠. <laughs> 벌레가 이 틈으로 나간 줄 알고 열심히 찾고 있어요. 벌써 죽였습니다, 한 마리. 자, 이번엔 솔트한테 줘볼게요. 와, 우리 벌레 되게 많지? 확실히 화면이 보이긴 하나 봐요. 화면에 관심을 보이니까 되게 신기합니다. 딴 걸로 넘어갈게요. 손가락입니다.
바로 반응이 왔습니다. 우리 백호와 솔트 아주 심각합니다. 없어질 때마다 튀어나갈 기세죠. 솔트 드디어 일어났습니다. 솔트. 열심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치? <laughs> 아예 핸드폰을 잡아서 물었습니다. 안 돼, 그러면. 자, 이번에는 나비입니다. 아이고, 아주 격렬한 반응을 보여주는 백호입니다. 그렇지? 아이, 발톱은 하지마. 발톱은 하지마. 어쭈? 화났어요, 우리 백호. 그렇지. 나비 잡았습니다. 잘했어. 나비 잡았구나, 우리 백호. 어디 갔지? 잡은 나비 어디 갔지? 안 돼. 핸드폰 뜯으면 안 돼. 약간 징그러운 벌레입니다. 그렇지. <laughs> 아주 엄청난 명중률을 보이는 백호입니다. 난리 났네요. 야, 너 누나 핸드폰 그렇게 하면 어떡해. <laughs> 야, 여러분, 캣 얼론은 이런 단점이 있는 걸로 <laughs> 파악이 됐습니다. 고양이가 혼자 놀 수 있지만 여러분의 핸드폰도 같이 망가뜨릴 수 있다는 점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백호 발톱을 깎아서 괜찮은데 액정이 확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여러분. 네, 자, 이번에는 Cat Alone 2를 해볼게요. 벌써부터 자기 건 줄 알고 뜩 앉아있죠? 자, 해봐. 오, 레이저가 진화했어요. 이건 뭐죠? 오, 엄청 빨라지고요. 백호 열심히 머리는 따라가고 있는데 손은 안 나가죠? 오, 거미예요. 거미가 나오네요. 엄청 귀여운 거미인데요. 눌러볼까요? 거미줄이 이렇게 찍 하고 나와요. 굉장히 백호가 관심 있어 합니다. 깃털이네요, 깃털. 누르면 이렇게 없어지는 깃털입니다. 엄청 고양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laughs> 앱인 것 같아요. 고개가 휙휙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백호가. 지금 저 위에 베리도 엄청나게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 앱을 조만간 내려올 것 같은 그런 태세예요. 거의 정지 상태입니다, 지금. 아, 이거는 쥐구멍으로 쥐가 이렇게 이동하는 거예요. 정말 귀여운 캐릭터가 나오는데요. 엄청 빨라서 눌리지도 않아요. 아, 이렇게 하면은 누르면 찍 하는 소리가 나네요. 이번에는 백운이까지 엄청나게 <laughs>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백운이, 베리, 솔트는 보다가 졸다가 하고 있고요. 아예 자리를 잡으신 우리 백호입니다. 엄청나게 지금 집중을 하고 있어요. 아, 민들레 씨라 그러죠. 씨가 이렇게 민들레 씨가 날리는 그런 영상이에요. 놀리기도 쉽지 않네요. 백호가 드디어 앉았는데 아직, 그렇지! 명중했어요. <laughs> 아예 빨리 나오라고 민들레를 치고 있는 백호입니다. 수도꼭지에서 물방울이 떨어지고 있어요. 우리 아가들 물방울 떨어지는 거 굉장히 신기해하는데 소리도 이렇게 나니까 들리시나요? 재밌어 하는 것 같아요. 누르면 터집니다. 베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리야, 이거 봐. 다음은 마지막인 cat fishing을 한번 해볼게요. 그만, 아직 아니야. 벌써부터 아주 자기 놀아주는 건 줄 알고. <laughs> 물결 소리라고 해야 되나요? 물 소리와 함께 잉어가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런 앱인데요. 아주 난리 났습니다. 백호 신났어요. 백호의 집중하는 모습. 옆에서 보니까 베리랑 똑같이 생겼죠? 헉! 없어졌어요. 이게 레벨이, 방금 보셨어요? 레벨이 올라가는 건데요. 맞추는 때마다 이렇게 올라가는데 아주 신났습니다. 아주. 핸드폰 액정 나가면 네가 <laughs> 책임져. 격정적으로 그것도 손톱을 사용해서 긁고 있는 백호입니다. 껐어. 끄면 어떡해 이 바보야. 밑에 자세히 보시면 타임 나왔어요. 이제 17초 남았고요. 이 안에 물고기를 이제 못 잡으면 아마도 게임이 끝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게임이 끝난 걸 알 수 있습니다. 보시면 커런트 스코어에서 지금 60점 나왔다고 돼 있고요. Your high score 해서 가장 높은 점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앱에서 고양이 소리도 나오고요. 굉장히 재미있는 앱인 것 같습니다. 베리는 굉장히 열심히 보긴 하는데 터치하려고는 시도는 안 해요. 꼬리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요. 고개가 까딱. 베리야, 뭐지? 언니 이거 올려줄까? 이거 봐, 야옹 소리 나.
<laughs> 베리가 관심을 보이다가 가네요.
네, 여러분 Cat Alone과 Cat Alone 2, 그 다음에 Cat Fishing까지 세 가지 앱을 가지고 우리 백호와 다른 고양이들이 관심을 보이는 영상을 보셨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재미있는 앱이었어요. 그냥 이렇게 뭐가 떠다녀서 화면에 떠다녀서 고양이가 무작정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고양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도록 굉장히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하고요. 또 그냥 벌레가 한 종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무당벌레, 나비, 바퀴벌레 같은 그런 벌레, 날파리 이렇게 굉장히 종류도 많고 또 고양이가 특히 좋아하는 레이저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손가락 같은 것도 이제 빼꼼빼꼼 나오는 식으로 굉장히 고양이에 특화된 앱이라는 걸 진짜 느낄 수가 있었어요. 캣 얼론 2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더 캐릭터화했는데 그것도 고양이가 많이 관심을 보였던 것 같고요. 특히 캣 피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양이들이 좀 더 흥미를 가질 수 있게 이렇게 물 소리랑 중간중간에 고양이 소리가 이렇게 나와서 좀 더 고양이들이 재밌게 즐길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또 이제 점수가 화면에 띄어지잖아요. 그래서 좀 더 이렇게 물론 고양이들은 모르지만 우리끼리는, 집사님들끼리는 이번 판에 더 잘했네, 못했네 이런 거를 또 한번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앱이어서 좀 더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다른 고양이 앱들도 물론 있겠지만 저는 일단 이 세 가지 앱들 위주로 해봤고요. 다른 또 재밌는 앱이 나타나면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이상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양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구독을 하시지 않으신 시청자분들이라면 옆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다음부터 좀 더 빠른 펫 홀릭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진짜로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양이었습니다. 뿅!